인생 진짜 지루하다. 다른 인생 좀 살고 싶다. 지겨워 죽겠네. 어?
왔느냐?
뭐야? 나 죽은 거야?
이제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냐?
다른 인생? 그럼 저 항상 예쁨 받는 강아지로 살고 싶어요.
그래, 알았다. 뽀삐, 앉아. 일어나. 아이고, 잘했어. 손 왼쪽으로 돌아.
아, 진짜 그만 좀 시켜. 힘들어 죽겠네.
왔느냐?
뭐야? 나 또 죽은 거야?
이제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냐?
저 그럼 유명한 아이돌로 살고 싶어요.
그래, 알았다.
이거 진짜 아이돌이 됐잖아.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사인 좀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어?
안녕하세요. 사인 좀 해주세요.
아, 예. 화장실까지.
감사합니다.
어?
안녕하세요. 사인 좀 해주세요.
아니, 샤워실까지.
감사합니다.
아, 이제 잠 좀 자볼까?
저기요.
어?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사인 좀 해주세요.
어, 네.
감사합니다.
아니, 근데 저 사람 도대체 뭐야? 짜증나 죽겠네. 어?
또 왔느냐?
뭐야, 나 또 죽은 거야?
이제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냐?
저 그냥 처음에 제 인생으로 살고 싶습니다.
그래, 알았다.
역시 그냥 내 인생이 제일 행복하다. 화이팅!